황소에 밟혀 죽었다고 원전에 나와 있습니다.
음, 어떡해.
어쨌든 내가 사랑하는 친구가 그렇게 떠났어요.
음.
여기 있는 죽은 고목나무 아래 쓸쓸히. 디오니소스는 태어나서 가장 많이 울었어요.
음.
그리고 그 아이를 땅에 묻어주고 몇 날 며칠을 이 나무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이 모습을 또 지켜보고 있던 제우스가 아들아, 내가 너의 슬픔을 달래주고 싶구나 그러면서 여기는 나무에 넝쿨을 한 줄기 이렇게 감아줍니다.
음.
그리고 조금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? 디오니소스가 나무에 기대 있는데 여기는 넝쿨에서 무슨 이렇게 열매가 송이송이 열린 거예요.
오.
<gasps>
어머.
생전 처음 보는 건데 뭐지?
어머. 음.
아, 이런 거 봤어?
어.
어, 처음 봐요.
봐?
처음 봤어요.
어, 뭐지 이게?
<laughs>
따봤어요.
어.
그리고 보니까 이게 내가 사랑했던 그 아이의 눈 색깔하고 너무 닮았어요. 그 아이의 눈 색깔이 이렇게 약간 검붉은색이었거든요.
아. 음.
머리카락하고도 비슷한 것 같고, 야, 너 많이 닮았다. 껍질을 벗겨서 살짝 입에 대봤는데 너구나. 살아생전에 얘가 뭐라 그랬냐면, 디오니소스, 난 말이야 나중에 어른이 되잖아? 그러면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큰 기쁨을 주고 싶어. 그리고 슬픈 사람들에게는 위안이 되고 싶어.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는데, 근데 그 얘기를 할 때마다 너무 달콤한 거예요, 그 얘기가.
음.
근데 그 달콤한 그 아이의 음성이 혀끝에서 느껴집니다.
음.
너구나. 네가 이렇게 나한테 돌아왔구나.
음.
그러면서 그 열매를 다 따가지고 이제 집에 가져온 거죠. 그래서 이제 밤낮 없이 울면서 아이가 생각날 때마다 포도를 한 송이씩 먹는데 며칠이 지난지 모르겠어요. 먹으려고 봤는데 손이 푹 들어가는 거예요.
음.
음.
그때 냉장 시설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무게하고 이게 짓눌려져 버렸네.
음.
음.
어.
어, 이거 어쩌나? 어, 어, 상한 거 아니야? 상한 거 같진 않은데? 향이 왜 이러지?
취한 거 아니야?
취했어.
<laughs> 어, 어떡해. <laughs> 어, 어떡해.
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술이 이렇게 만들어졌다.
오. 오.
그래갖고 이제 완전 취해 있어요. 근데 그 취한 디오니소스에게 마치 그 아이가 환각처럼 나타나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구나. 그래. 그럼 네가 항상 꿈꿨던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슬플 때 위안을 주는 너의 꿈과 소명을 내가 남은 생에 세상에 다 이루고 다닐게 라고 이제 결심을 하게 됩니다.